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한없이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호흡을 돌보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눈을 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은혜에 교만하지 않고 탐욕에 붙들리지 않으며 늘 겸손하고 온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빚어주옵시기를 간절히 선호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날마다 회개하며 작은 죄라도 합리화시키며 살지 않도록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써 1,000번째 예물을 드린 손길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의 고백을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우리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회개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30장, 찬송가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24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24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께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퍼두었더라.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아멘. 무엇을 꿈꾸고 있습니까? 무엇을 꿈꾸고 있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에게나 꿈이 있습니다. 이 꿈과 관련된 유명한 연설이 하나가 있는데요. 워싱턴 DC의 한 로비에서 울려 퍼진 마틴 루터 킹 목사의 연설입니다. 당시 이 연설에 나타나듯 흑인은 사람 이하의 취급을 받았으며 무차별적인 폭력과 또한 여러 가지 차별 그리고 억압의 삶을 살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가 그토록 바라던 꿈은 한 가지였습니다. 이 목사님에게는 4명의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피부색으로서 이 4명의 자녀들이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인격을 통해서 평가받기를 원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 흑인이건 백인이건 유태인이건 비유태인이건 간에 모든 사람들이 참 자유를 경험하며 또한 참 자유를 노래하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1960년대에 울려 퍼졌던 이 목사님의 연설은 오늘날 회자되더라도 손색이 없는 연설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자유를 위해서 또한 이 목사님의 꿈이 실현되기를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꿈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모세의 태도 그리고 백성들의 태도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무엇을 소망하고 있는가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까지 하나님은 모세와 계속해서 대화를 나눴었습니다. 특별히 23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의미심장한 질문을 모세에게 던졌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이 질문과 함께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와의 대화를 멈추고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24절과 34절, 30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영이 사람들에게 임하면서 하나님의 그 큰 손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에서는 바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대함, 하나님의 위대함, 하나님의 그 놀라운 놀라운 모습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혼자서 여러 문제를 감당하기 어려워하는 이 모세를 위해서 모세 옆에 함께 일을 처리할 수 있는, 함께 일을 의논할 수 있는 70명의 장로들을 세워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영과 같은 영을 이 70명의 장로님들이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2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모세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은 70인 장로에게 똑같이 임했던 같은 영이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아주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짊어지고 있는 짐을 그 혼자 혼자 오롯이 감당하기를 원치를 않고 있습니다. 어떠한 짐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짐을 두 사람, 세 사람, 모든 공동체가 이루어서 함께 짊어지기를 원하는 분이십니다. 성도가 혼자 싸우는 모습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람이 아닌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협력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되며 심지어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시간과 공간 그리고 형식에도 좌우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디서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하여서 자유롭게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에서 엘닷과 메닷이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두 인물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는, 즉 모세와 70의 장로들이 함께 거주하고 있는 그 장막이 아닌 자기들이 거주하고 있는 진영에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가 장막에서 해야 할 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언하는 일을 자신의 진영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시간, 공간, 장소, 형식을 초월하여서 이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란이 생겼습니다. 여호수아는 엘닷과 메닷이 예언하는 소식을 듣고 모세에게 요청합니다. 그들의 예언, 영의 임재를 막아달라고 하는 요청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왜 이러한 요청을 하게 되었던 것일까요? 여호수아는 이 둘의 모습이 매우 불공평하고 부당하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는 장막에 모여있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야 되는데 진영에서까지 느끼는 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불합리하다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29절 모세의 말을 통해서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즉 여호수아가 했던 그 말, 그 요청이 모세를 향한 질투심, 또한 하나님의 영과 임재를 맛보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한 질투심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꿈꾸었던 것일까요? 광야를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이 민족, 영토도 없고 늘 배고파하는 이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과연 무엇을 소망했던 것일까요? 그의 꿈과 소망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이 광야 생활에서 공동체로 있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이 광야 여정을 거룩하고 지혜롭게 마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민수기 11장 말씀의 사건이 시작되었던 4절 말씀에 탐욕과 욕심의 그 유혹을 물리치고 결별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되기를 꿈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떠한 꿈을 꾸고 있습니까? 오늘 이 하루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선 이 하루를 계획하고 계십니까?
오늘의 이 모세의 태도와 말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도 꿈꾸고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탐욕과 욕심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애쓰는 삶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꿈꾸고 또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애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찬 가정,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찬 사회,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찬 공동체를 꿈꿀 수 있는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회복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가운데 시기심과 질투심이 지금 또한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모세의 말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질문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탐욕과 욕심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이 충만할 수 있도록 꿈꾸고 또한 그 진리의 영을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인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서문교회 모든 교육부서와 기관들, 구역, 또한 모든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의 영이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병상에 놓인 환우들 가운데 있습니다. 몸과 마음과 영의 질병으로 아파하는 성도들 가운데 치유하시고 또한 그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해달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직 예수 세계 선교 영혼 구원이라는 구호 아래에서 우리 선교지와 선교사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열심히 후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불같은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넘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실 수 있도록 모든 일들 가운데 지혜가 충만하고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여러분 가져나온 여러 가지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함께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크게 세움으로 짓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아침 우리를 깨우시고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그 수많은 것들 가운데 아버지 온전하게 주의 사랑과 은혜를 꿈꾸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아버지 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탐욕과 욕심을 꿈꾸기보다도 나 자신을 인정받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기보다도 하나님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기를, 모든 사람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꿈꾸고 소망할 수 있는 더 큰 하나님 나라를 꿈꿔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아버지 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이 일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아버지 우리 수많은 교회의 많은 성도들 삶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중직자들과 아버지 부교역자들, 아버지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많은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주옵시고 하나님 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주옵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의 놀라운 말씀 꿈꿔 나갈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그 놀라운 은혜를 흘러보낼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부드럽게 만져주옵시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생각과 몸과 마음 가운데 온전하게 성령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체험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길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일을 위해서 아버지 모든 교육부서와 기관들, 구역마다 아버지 교회의 크고 작은 조직들마다 크고 작은 모든 모임들 가운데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를 바라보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놓인 환우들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누워있는 그 환우의 침상 하나하나가 온전하게 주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임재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과 공간과 형식을 초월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병상에 놓인 환우 가운데서도 정말 그곳이 주를 만날 수 있는 귀한 장소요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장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 나라와 민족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다시 한번 기도로 세워져서 아버지 그 옛날 경험했던 놀라운 부흥의 놀라운 역사를 다시 한번 경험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절을 앞두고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알려며 많은 사람들의 삶 가운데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 그 많은 삶을 아버지 일으켜 세우며 참된 희망과 소망을 이끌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삶의 사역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 넘치는 사랑과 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또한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강단에 울려 퍼지는 말씀과 또한 남들을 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그 모든 손길마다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랑 흘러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